06 그래프의 이해. 아, 그래프의 이해다. 암기가 아니라 이해다, 이해. 두 양 사이의 관계를 좌표 평면 위에 그래프로 나타내면 두 양의 변화 관계를 알아보기 쉽다. 예. 다음은 시간에 따른 이동 거리 변화를 그래프로 나타낸 것이다. 이 그래프를 해석해보자. 첫 번째 그림은 직선이지, 직선. 직선. 그러니까 시간하고 이동 거리의 관계가 직선으로 나와. 그게 무슨 말이냐, 이게 직선으로. 이게 시간이 증가함에 따라 이동하는 거리도 일정하게 일정하게 증가한다는 얘기야. 직선으로 나오면은. 직선으로 하면 그렇잖아. 이렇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동 거리로 똑같이 똑같이 증가한다. 일정하게 일정하게 증가한다. 두 번째, 이게 곡선으로 나올 수가 있거든. 곡선. 곡선. 곡선 나왔는데 이 곡선이 이렇게 조금 밑으로 숙이면서 들어간다. 이렇게. 이렇게 가면은 서서히 증가야. 서서히 증가. 서서히. 그러니까 시간이 늘어남에 따라서 이동거리는 서서히 늘어나지. 서서히. 서서히 증가고. 자, 세 번째는 곡선이고 또 이렇게 올라가지. 이렇게. 아, 급격하게 증가다. 급격하게 증가. 확 올라가잖아. 확 올라가지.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는 게 확 올라간다고. 확 위로 올라가는 게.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는 정도가 급격하게 올라간다. 그래서 이렇게 급격하게 증가해. 급격하게 증가. 아래 그림은 사탕 12개를 X명의 학생들에게 똑같이 나누어 줄 때 한 학생이 받게 되는 사탕의 개수 Y 사이의 관계를 그래프로 나타낸 것이다. 다음 부분에 답하여라. 야, 그럼 이건 어떻게 하냐면은 잘 모르겠다 그러면 X에다가 1 집어넣어 봐. 그러면 이제 Y가 12가 나오고 이런 식으로 2 집어넣으면 6 나오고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집어넣어 봤다 이거야. 하나하나. 이거 헷갈리면은 이거 X에다가 하나하나 집어넣어 봐. X에다 1 집어넣으면은 혼자 12개 다 먹는 거지. 2 집어넣으면은 12개를 두 명이 나눠 먹으니까 6개, 그러니까 2일 땐 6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 2일 때 6 이게 되는 거지. 1일 땐 12. 그러면 3 집어넣으면은 12개를 3명이 나눠 먹는다. 그러면 4개 먹는 거지. 한 학생이 먹는 거. 그러니까 3일 때는 4가 되는 거고, 4일 때는 3이 되는 거고, 5일 때는 이제 안 돼. 6일 때는 저기 6명이면은 한 사람당 2개 먹는 거고, 막 12명이면 한 사람당 1개나 먹는 거지. 이거지, 이거 그래프가. 그래서 그래프 찍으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그 가로 1번. 3명의 학생에게 사탕을 나눠줄 때 한 학생이 받게 되는 사탕의 개수는 몇 개? 그러면 12 나누기 3 하면 되네.
4지 4. 4개. 4개다. 그래서 4개고, 그 다음에 가로 2번 한 학생이 6개를 받으려면은 학생 몇 명에게 사탕을 나눠줘야 되지. 그러면 이거는 12 나누기 몇 명을 해야 한 사람 6개 먹냐 이거잖아. 그러니까 x는 얼마? 2지 2. 그래서 2명. 이거 단위 써야 돼. 2명. 이 얘기지. 그러니까 한 학생 6개를 받으려면 학생 몇 명? 2명을 줘야 된다. 중요한 건 가로 3이지. 요거지. X의 값이 증가할 때 y 값의 변화를 설명하라. 지금 x가 증가하니까 어떻게 되냐? X 증가하니까 y는 밑으로 내려가고 있지. 그래프가 오른쪽으로 갈수록 밑으로 내려가잖아. 증가가 되려면은 아까 이제 우리 증가함수만 봤잖아. 증가가 되려면 위로 올라가야 돼. 오른쪽 위로. 이렇게 되면 x가 증가하면 y 증가야. X 증가하면 y 증가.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내려가고 있잖아. 이렇게 내려가고 있다. 이거는 x가 증가하면은 y는 뭐냐? 감소한다는 얘기야. 감소. 감소한다. 감소가 돼. 감소. 이게 이제 그래프를 이해를 하는 거야. 예, 그러니까 그래프가 오른쪽으로 갈수록 이거 다 증가야. 증가. 증가. 이거 다 증가야. 오른쪽 위로 가면은 증가다. 밑으로 내려가는 거. 이건 다 감소다. 이거 감소. 뭐 이런 것도 감소. 뭐 이런 것도 감소. 이거 다 감소야. 아래로 내려가면은. 60번. 아래 그림은 진호가 200m 떨어진 문구점에 갔다가 돌아왔을 때 집을 출발한 지 X분 후에 집과 진호가 위치한 지점 사이의 거리 Y미터를 나타낸 그래프이다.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그러면 이제 문구점이 이제 200m 떨어졌대. 문구점이 이제 200m 떨어졌고 집에서 문구점까지 갔다 왔대. 그럼 이제 시간 보자. 시간. 아, 그러니까 이제 5분, 10분, 15분, 20분, 25분, 50m, 100m, 150m, 200m. 그러니까 얘가 이제 출발해가지고 5분 후에 그 이제 점을 찍어볼까? 이렇게. 이게 이제 점이 이렇게 점을 여기 이제 이렇게 찍어야겠다. 5분일 때 여기, 10분일 때 여기, 15분, 20분, 25분일 때 여기잖아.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 5분 지났을 때 100m 갔다는 얘기야. 그 문구점이 200m니까 그 5분 후 집을 출발한 지 5분 후에 100m 갔더니 문구점 절반 갔네. 절반. 그 다음에 10분 후에는 200m 갔네. 아까 문구점 도착이네. 문구점 도착. 15분 후에도 200m. 약간 여기 문구점에 있는 거네. 문구점에 있는 거지. 20분 후에는 또 200m. 야, 이것도 문구점 있는 거네. 아, 그러니까 여기 있는 점들은 이게 어디 있다는 얘기야, 지금? 이게 문구점에 있다는 얘기지? 문구점에서 뭐 사고 있나 보다. 10분 동안. 그 다음에 이제 보니까, 뭐 25분이면 0. 0. 이거 뭐야? 이거 다시 집에 왔다는 얘기잖아, 집. 집에 왔다는 얘기야. 집에 올 때 이렇게 빨리 왔네. 빨랐지. 그러니까 요게 이제 그래프를 보면 우리가 세 개를 알 수 있어. 첫 번째 뭐냐? 요거는 문구점에 가는 거야. 그러니까 10분 만에 문구점 갔지, 200m. 그 다음에 여기는 문구점에 있었던 시간이야. 문구점에 있었던 시고, 요거는 이제 집으로 오는 거지. 집으로 오는 걸 나타낸 거지. 집으로. 그러니까 25분에 이제 다시 0이니까 집에 온 거지. 거리가 0이니까. 이걸 이제 읽어야 된다. 그러면 가로 1. 진호가 집을 출발한 후 5분 동안 이동한 거리. 5분 동안, 야, 이거네. 5분 동안 이동한 거리 100m잖아, 100m. 100m 갔잖아, 5분 동안. 그래서 100m다. 100m. 가로 2번. 진호가 집을 출발하여 문구점에 도착할 때까지 걸린 시간. 문구점 도착은 여기지, 여기. 200m. 여기가 문구점이 200m라며. 아, 이게 나왔잖아. 이게 200m 떨어진 문구점이랬잖아. 그러니까 그 200m 도착하려면 10분이지, 10분. 10분. 200m 문구점 도착은 10분이다, 10분. 10분. 그래서 이제 10분 걸렸다. 10분 걸렸고. 가로 3번. 진호가 문구점에 머문 시간. 아, 문구점에 머문 시간. 자, 그 문구점에 머문 시간은 여기 10분부터 20분까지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안 움직였잖아. 똑같잖아. 시간이 지나도 200m 똑같이 있다고. 그러니까 문구점에 머문 시간은 10분부터 20분까지야. 그럼 몇 분 동안 머물렀냐? 10분 동안 머물렀지, 10분 동안. 10분 동안 머물렀다. 그다음 가로 4. 진호가 문구점을 출발하여 집에 도착할 때까지 걸린 시간. 그럼 얘가 지금 문구점에서 머문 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고, 그 다음에 집으로 오는 거는 요거지, 여기. 여기서부터 집으로 왔지. 집으로. 점점 거리가 줄어들잖아. 집으로 가깝게 오는 거야. 여기서. 그럼 집으로 올 때까지 걸린 시간은 20분부터 25분까지네. 20분부터 25분. 몇 분 걸렸냐? 5분이지, 5분. 그래서 도착할 때까지 걸린 시간은 5분 만에 왔다. 5분. 자, 요거를 읽을 줄 알아야 된다. 잘 모르겠으면은 언제든지 질문해. 이거 좀 중요하니까 언제든지 질문 환영. 61번. 다음 빈칸에 알맞은 것을 써넣어라. 두 양사의 관계를 좌표 평면 위에 뭐로 나타내? 그래프지.
그래프로 나타내면은 두 양의 변화 관계를 알아보기 쉽다. 어떻게 변화했냐. 그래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은, 오른쪽으로 갈수록 위로 올라가면은 요거는 저기 뭐라고? 증가. 이런 거는 증가야. 증가. 그다음에 이렇게 내려가면은 감소. 뭐 이렇게 내려간다든지 이렇게 내려간다든지, 아무튼 오른쪽으로 갈수록 내려가면 감소다. 감소. 감소. 요거 이제 알아둬야 돼. 심하게 하자.